청소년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찬양을 시작하시기 전에 먼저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주 앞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 모든 청소년부 선생님들이 예배 주 앞에서 저희 주 저희들이 원하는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다음 주에 저희 청소년부가 성가대로 연합예배 때 앞에서 영광을 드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오늘의, 오늘 청소년부 예배 전에 드릴 찬양도 다 저희 성가대 찬양만 계속 반복을 할 건데요. 성가대 찬양에 렘넌트들이 더 익숙해졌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 또 정말 많이 찬양을 하면서 내 다음 주 성가대 때도 마음을 담아서 찬양할 수 있는 렘넌트들이 되기를 기도하면서 이번 주는 그냥 성가대 찬양으로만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냥 성가 그냥 남녀 파트 없이 그냥 아침에는 쭉 진행하도록 할게요. 영원한 빛부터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린 영원한 빛 가졌네. 그 빛은 영원히 변함없네. 우린 빛을 품고 나가네. 그 빛은 모든 것 살리네. 잠시 지쳐 쓰러져도 잠시 어둠을 만나도 그 빛은 영원히 꺼지지 않으리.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곳이 살아나네. 모든 어둠은 그 빛 앞에 물러가네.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곳이 응답이네. 모든 사람들 그 빛을 보리라.
영원한 빛이 내 안에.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곳이 살아나네. 모든 어둠은 그 빛 앞에 물러가네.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곳이 응답이네. 모든 사람들 그 빛을 보리라.
네, 호산나 찬양에 찬양하시겠습니다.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높이네. 십자가 이루신 우리 예수, 호산나 찬양해.
주 예수 온 땅의 통치자,
주 예수 온 땅의 통치자 만왕의 왕 그리스도. 주 예수 언약을 이루는 말씀의 주 그리스도. 그분은 생명의 구원자 사랑의 주 그리스도. 노래해 할렐루야, 노래해 할렐루야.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높이네. 십자가 이루신 우리 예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높이네. 십자가 이루신 우리 예수, 호산나 찬양해.
아멘. 네, 렘넌트들이 저번 주부터 이번 주까지 이렇게 다 찬양을 해봤으면 영원한 빛과 호산나 찬양에 다들 익숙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이제 어, 성가대 하는 대로 남녀 파트 나눠서 제가 청소년부에 악보 올려드린 거 있잖아요. 그거 보면서 악, 남녀 파트 표시한 대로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제가, 제가 보낸 걸로 봐주세요. 소영이가 보낸 거 말고. 네, 저희는 저희 앞, 제 찬양팀은 민우만 하면 소리가 너무 작아지니까 <laughs> 저희는 계속 같이 하고 렘넌트들은 남녀 파트 나눠서 영원한 빛 호산나 찬양에 한번 쭉 해주시면 한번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한 빛 할게요.
우린 영원한 빛 가졌네. 그 빛은 영원히 변함없네.
우린 빛을 품고 나가네. 그 빛은 모든 것 살리네. 잠시 지쳐 쓰러져도 잠시 어둠을 만나도 그 빛은 영원히 꺼지지 않으리.
영원한 빛이 내 안에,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곳이 살아나네. 모든 어둠은 그 빛 앞에 물러가네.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곳이 응답이네. 모든 사람들 그 빛을
영원한 빛이 내 안에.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곳이 살아나네. 모든 어둠은 그 빛 앞에 물러가네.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곳이 응답이네. 모든 사람들 그 빛을 보리라.
호산나 이어가겠습니다. 호산나는 남녀 파트 거의 없으니까 그냥 다 같이 신나게 찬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높이네. 십자가 이루신 우리 예수 호산나 찬양해.
주 예수 온 땅의 통치자,
주 예수 온 땅의 통치자 왕 그리스도. 주 예수 언약을 이루는 말씀의 주 그리스도. 그분은 생명의 구원자 사랑의 주 그리스도. 노래해 할렐루야 노래해 할렐루야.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높이네. 십자가 이루신 우리 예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높이네. 십자가 이루신 우리 예수 호산나 찬양해.
네. 사회자 나오실 때까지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